이십일 회 코리안 오크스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일 번 원더풀 레이즈 그리고 사 번 참 좋은 친구가 빠르게 치고 나면서 선행에 나서고 있습니다. 문세영 기수 사 번 참 좋은 친구 선행으로 말머리, 바깥쪽 오 번 골든파워 빠르게 이 위권대에 따라붙고 있습니다. 바깥쪽으로는 구 번 알파 송당과 함께 십 번 라운더 스퍼트가 바깥쪽에서 이제 사 위권 오 위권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선행 나서 있는 사 번 참 좋은 친구와 그 바깥쪽으로 오 번 골든파워 두 마리가 일, 이 위를 기록하고 있고 이 코너 접어드는 시점에서 이제 십 번 라운더 스퍼트가 바깥쪽에서 조금씩 조금씩 속도를 높여나오면서 삼 위 자리를 노립니다. 안쪽에 삼 번 샤이드래건이 사 위, 오 위는 이 번 매직그레이스, 육 위는 구 번 알파 송동이 뒤쫓고 있습니다. 가장 하위권에는 육 번 은성 위너와 팔 번 아델 골드가 뒤쫓고 있습니다. 계속된 선두는 사 번 참 좋은 친구, 바깥쪽 오 번 골든파워와 함께 기대를 모으는 두 마리가 앞선에서 계속해서 경주를 펼치면서 이제 삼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삼, 사 마신 뒤에서 십 번 라운더 스퍼트가 단독 삼 위권 달리고 있습니다. 삼 번 샤이드래건이 사 위, 바깥쪽 팔 번 아델골드가 오 위권 뒤쫓으면서 이제 삼 코너를 빠져나가 사 코너에 접어드는 시점입니다. 참 좋은 친구와 골든파워 두 마리가 사이좋게 계속해서 사 코너까지도 두 마리가 반마신차 간격으로 일, 이 위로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. 오 마신 뒤에서 삼 위권 달리는 십 번 라운더 스퍼트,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사 번 참 좋은 친구 문세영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버티기 들어갑니다. 바깥쪽 역전을 시도하는 오 번 골든파워, 사 번, 오 번 그 한가운데 십 번 라운더 스퍼트가 걸음을 내기 시작했습니다. 선두는 사 번 참 좋은 친구, 바깥쪽 역전에 나서고 있는 오 번 골든파워, 여기에 도전에 나오는 십 번 라운더 스퍼트, 마지막 승자는 누가 될지 걸음이 무뎌지는 참 좋은 친구와 걸음을 내고 있는 십 번 라운더 스퍼트, 여기에 골든파워입니다. 골든파워 격차를 일 마차까지 좁혀 나오는 라운더 스퍼트입니다. 오 번, 십 번, 사 번입니다. 오 번 골든파워 안쪽에 라운더 스퍼트, 골든파워 라운더 스퍼트 참 좋은 친구 세 마리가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코리안 오크스의 승자는 오 번 골든파워, 여기에 도전했던 십 번 라운더 스퍼트 두 마리의 격차가 마지막까지 급격하게 좁혀지면서 오 번, 십 번 두 마리의 접전.